자, 웰하 웰하 웰슈슈슈. 자, 웰슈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돌아왔고요. 굉장히 올릴 거를 많이 가져왔으니까 한번 보도록 합시다. Let's get it. 무료 뽑기 한 번씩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오랜만에 하면은 나쁘지 않아요. 엄청 오래되긴 했으니까. 자, 이렇게 뽑으면 카닐한테 뭐 이런 거 나오는 건 아니까 너 나이스. 자, 그리고 가기 전에 기억의 뽑기 조각 과연 두 조각을 먹을 수 있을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제발 제발 두 조각만 주세요. 한 조각 마지막 한 조각만 있었더라면. 와, 진짜 아쉬운데 다음번에는 뽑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 쉣, 아쉽다잉. 그리고 드디어 고대하던 특성 올리기 시간인데 이것도 드디어 전체 속도를 올릴 수가 있게 되었어요. 자, 전체 데미지 감년율을 하나 올려주면 올라가면서 전체 속도가 드디어 올릴 수가 있게 되네요. 이걸 올리면은 와, 속도 하나만으로 6000? 야, 전투력은 진짜 되게 많이 올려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디시 캐릭터가 정말 많이 오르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캐릭터 스킬부터 먼저 올려줄게요. 아마이 마스크의 캐릭터 스킬 짧지만 이 정도면 나이스. 자, 다 넣어버려 있는 거. 레벨이 좀 부족하지만 오케이, 여기까지 올려주고요. 진짜 드디어 고대하던 수왕의 5성 시간입니다. 드디어 얘만 찍으면 일단 저희 팀에서 초합금 빼곤 다 5성이거든요. 자, 한번 봅시다. 자, 야무지게 올려야지. 야무지게 올리면은 자, 패시브 스킬도 강화가 됩니다. 이러면서 별 5개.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아마이 마스크의 캐릭터 특성 마저 올려주도록 합시다. 공격력 이거부터 올려주고, 자, 기본 특성 총 38레벨까지 달성을 해야 되니까 계속 올려주도록 합시다. 자, 공격력만 최우선으로 올려주긴 할게요. 일단 공격력이 제일 중요하다. 자, 여기까지 됐고 베너스도 좀 올려줄게요. 자, 얘도 그냥 적당하게 공격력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5단계까지는 거의 실패를 안 하니까 자, 좋습니다. 거의 다 얘도 진짜 전투력 많이 올랐다. 자, 여기까지 얘도 올려주면은, 자, 그리고 황금볼도 올려줄 시간이 됐죠. 얘도 빨리 30만의 전투력을 찍어야 되는데 자신의 공격력 증가를 좀 올려줘야겠다. 자, 이거 올려주면은 굉장히 많이 세질 것 같고요. 전투력 달달하고마이. 광역 데미지도 굉장히 중요하다. 자, 올려주고 나이스. 자, 얼마 안 올랐지만 굉장히 그래도 짤짤이로 많이 오른 편입니다. 자, 이러면 전투력은 일단 180만을 깔끔하게 찍어냈고요. 오케이.
너무 달달하다잉. 자, 그리고 퍼즐 대작전 이것도 좀 많이 모아왔기 때문에 자, 합성을 해줍니다. 보상 달달하고 못 받을 때까지 계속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 더 받으면 끝이 나거든요. 오케이. 성급업 카드만 더 나오면 좋겠는데, 자, 임무도 이렇게 받아주시고, 럭키 기프트 뭐 나오냐 여기. 오케이, 소환권 너무 좋고, 자, 보상 달달하게 이렇게 먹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퍼즐 대작전 해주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드디어 피규어 9그룹하고 10그룹이 개방이 됐어요. 와우, 와우, 드디어. 자, 한번 활성화 해봅시다. 여기가 드디어 활성화가 되다니. 피규어 총성급 바로 달성하면서 별로 안 올라가긴 하지만 또 올라갔다. 와, 별로 안 올라가네. 자, 계속 열어줍니다. 열 때마다 계속 올라가니까 와, 달달하다. 와, 와, 벌써 181만이고 나이스. 자, 10그룹도 한번 열어줄게요. 바로 가자. 10그룹도. 여기도 피규어 성급. 와우, 잠재력 성급까지. 오, 오늘 왜 이렇게 많이 오르는 거야? 피규어가 열리니까 진짜 장난 아닌데 이거 진짜. 자, 얘까지 하면 10, 10 달성으로 3000. 거기다가 자, 오, 와, 평균 성급에다가 대체 얼마나 오르는 거야? 십자키 얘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얘 올려주면은 뭔가 더 올라갈 게 있는 것 같거든요. 일단 십자키를 올리면서 제한 해제 평균 성급 3성 5000에다가 또 올라가서 1500. 나이스. 보상이 일단 받아줍니다. 야, 전시 받침대 너무 달달한데? 전시 받침대를 일단 바꿔줍니다. 와, 이거 2000씩 오르잖아. 2700씩 184만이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받침대도 조금씩은 오르긴 하니까 바꿔줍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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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너무 달달하고. 자, 그리고 9그룹도 아직 남아있죠. 일단 받침대 남은 거 바꿔주고, 보상, 성급 보상. 이야, 성급 보상 아직 남아있네. 여기도 받침대를 바로 바꿔줍니다. 이건 한 1000씩 오르고. 와, 오늘 전투력 실화야 이거 올라가는 거. 자, 더 올려봅시다. 계획에 블루파이어. 자, 바로 삼성을 찍어주면서 제한 해제 성급 삼성 5800 올라가고 또 1500 올라가면서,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자, 이아이안도 있고 진짜 야무진데 전투력 성급. 또 평균 성급이요 5800이요. 자, 이아이안 4성이요. 또 올라갔다. 자, 3000 성급업 보상 바꿔주시고요. 다시마 인피니티 5성을 찍을 수가 있는데 돈이 없네요. 바로 다시마 인피니티 5성이다. 와, 얘는 어떻게 5성 찍었지? 자, 피규어 성급 달성으로 3000이 올라갑니다. 와, 다시마 인피니티도 5성 진짜 지렸다. 자, 전투력 186만 9천입니다. 와, 오늘 거의 한 10만 찍을 수 있나 이 정도면? 자, 이러면서 또 피규어 그룹이 또 열렸어요. 이거 장난 아닌데? 뭐야 이거. 그러면서 또 올라간다 조금씩. 자, 전시 받침대도 받아주면서 자, 바로 바꿔줍니다. 이것도. 와, 진짜 장난 아닌데? 자, 이건 별로 안 올라가고 그래도 2400 12그룹은 누구야? 이야, 지저왕하고 오, 자, 너무 달아. 현금 너무 달아. 진짜 너무 달아. 900. 정신을 못 차리겠죠, 일단은. 아니, 이 정도로 이렇게 많이 오른다고? 자, 바로 3000이 올라갑니다. 와우. 자, 일단 이 전용 아이템 강화를 해주면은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런 것도 그냥 빨리빨리 올려줄게요. 83레벨 찍어주고요. 이러면은 189만입니다. 자, 여기서 하우스 훈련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훈련관에서 마저 올려보도록 합시다. 가자. 자, 바로 가도록 합시다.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제발 가자. 사나이, 사나이다. 와, 나이스. 190만. 둥 똥똥똥. 전투력 굉장히 지렸죠. 190만을 찍었습니다. 무려 오늘 178만에서 시작해서 190만을 찍었습니다. 이거는 진짜 저도 놀랬고, 자, 대망의 협회 경기 72위 이 사람 한번 잡으러 갑시다. 와, 190만 지렸고. 자, 과연 190만은 이길 수 있을 것인가? 괜찮아, 괜찮아. 나는 190만이라고 자신감을 가져. 그리고 심지어 운도 좋았네. 치명타가 안 터져가지고, 필살기도 하나밖에 안 맞았어요. 이건 진짜 행운이었다. 와, 오늘 되는 날인데, 진짜? 되는 날이고요, 오늘. 자, 초소각포 날려주고, 자, 모기습, 아니, 위치 좀 바꿔야 되는데 자꾸 까먹었네. 바로 따다다다닥 때려주고, 나쁘지 않습니다. 뿅! 오케이, 가자! 땅, 괜찮아요. 다음 턴에 무조건 다 끝낸다는 마인드. 오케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고스타운. 아, 근데 저건 좀 많이 아플 것 같은데. 여기다가 빵야 빵야. 괜찮아. 다음엔 필살기 없어. 어우, 아파. 어우, 뭐야, 필살기가 있니? 아우, 아파. 아우, 간다. 초택 펀치. 아, 근데 이거 위치를 잘못 둬가지고, 아, 이거 제가 보기엔 위치를 잘못 둬서, 아이고, 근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가자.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이건 깼다. 와, 나이스. 간다. 초대학 펀치. 뻥야, 빵야, 빵야, 빵야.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147만 이긴 거라, 그래도 이긴 건 이긴 거니까. 자, 역대 최고입니다. 드디어. 와우, 다이아 역대 최고로 왔다. 나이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되게 좋았죠? 오, 와, 190만을 찍어? 무려? 200만이 거의 코앞이고, 진짜 피규어가 미래였네. 자, 다음에는 한번 200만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외바! 웨시시슈슈! 두두!